킨텍스 제이 전시장에 도착했고요. 친구들이 공항철도 또 철도의 어디선가 대두 두 명이 나타났어요. 뭐 이직을 할 수도 있고 어, 이렇게 박람회 현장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기업과 기관에서 부스를 차려놓고 다양한 체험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도 몇 가지 체험해 보려고 해요. 공항철도와 관련 있는 부스에 찾아가서 몇 가지 체험 활동을 체험해 보겠습니다. 오늘 교육기부 박람회는 책을 이렇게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정도만 가져갈게요. 이 정도면은 양심적으로 괜찮겠죠? 안전한 공항철도를 위해서 심폐소생술을 배워보겠습니다. 위급한 상황이 생길 때는 일일구. 안전한 공항철도 대한민국 <laughs> 화이팅! 빠르고 편한 공항철도. 저는 지금 극동대학교 항공대학관에 와 있는데요. 어, 여기서 공항철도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서비스 마인드에 대해서 배워보고 제가 서비스업에 적합한 인재인지 적성과 진로를 상담받아 보겠습니다. 서비스란 게 어떤 건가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 서비스는 이제 많은 다양한 서비스 분야들이 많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저는 안전인 것 같아요. 안전이기 때문에 저는 안전이 꼭 있어야지 공항철도 이런 분야에서도 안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가장 안전한 것이 가장 좋은 서비스다.
네, 네.
그럼 평소에 뭐 서비스 마인드를 갖추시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 있다면,
저는 일단 외국인 승객들이랑 이렇게 많이 접하는 기회가 많다 보니까 이제 외국어 능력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이제 대화를 통해서 이 승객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서비스를 저에게 바라는지 이런 거를 좀 많이 공부하고 터득하는 것 같아요.
그럼 뭐 희망하시고 계시는 어, 향후 진로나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아무래도 저는 서비스를 전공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서비스의 꽃인 승무원이 너무 되고 싶어가지고 아마 저는 대한항공.
어, 철도를 많이 이용하겠지만 철도 회사 승무원으로 들어가진 않겠다.
네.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제가 만약에 그런 길이 있다면 저는 당연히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요.
<laughs> 이분도에서 일하시기로 했습니다.
항공운항.
공항철도 화이팅!
극동대학교 화이팅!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하셨죠?
빠르고 편한 공항철도. 이번에는 크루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아시아나항공에 나와 있습니다. 엄청 뚱뚱한 비행기 조종하고 있습니다.
성함은?
조유현입니다.
예, 저는 아시아나항공 이십이 년차 승무원 권소연입니다.
매니저님, 사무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육 년차 승무원 정혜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정비사 조규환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 이십 년 됐고요. 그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승무원 쪽은 서비스랑 관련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서비스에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저 같은 경우는 그 사람에 대한 관심? 손님을 대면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관심이나 배려가 좀 기본으로 되어 있어야 아무래도 서비스를 할 때 조금 더 세심하게 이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제가 공항철도에서 한 사 년 정도 일을 했는데요. 이렇게 아시아나항공에 승무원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네, 인상 좋으신데요.
아, 그래요?
아우,
이렇게 제가 키도 별로 안 크고 좀 통통한데 괜찮을까요?
네. 뭐라 그럴까, 그 예, 암리치
암리치.
네.
짐칸이라고 표현을 하자면 거기에도 뭔가를 올리고 내리고 할 때 팔이 닿는 정도의 지장이 없으시니까.
음, 팔 닿는 정도.
내년 정도에는 아시아나 항공에 지원을 해보는.
예, 전직하시는 겁니까?
지원해보시.
네네.
공항철도 김한영 사장님 사랑해요.
인천공항으로 바로 출근한 적이 있는데 그날 어느 정도로 눈이 많이 오고 추웠냐면 공항철도를 타고 출근을 했거든요. 했는데 너무 추, 추워서 문이 안 닫혔었어요, 자동으로.
어, 맞아요.
그래서 직원분이 일일이 손으로 매 칸 옮겨다니면서 문을 닫으시더라고요.
아.
아, 굉장히 그 감동적인 안전활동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승객의 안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시, 하시는 거니까 저희도 그 평소에 안전활동을 하는 이유가 솔직히 평소에는 안 생기는 일인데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매년 안전에 관한 그 훈련을 받고 실습을 하고 아, 매번 브리핑 때 강조를 하는 상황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사전에 방지하시기 위해서 노력을 저희도 하겠지만 함께 해주셨으면 참 좋겠다는 이용객 입장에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항공업계에 종사하기 위해서는 어떤 소양이 필요한지, 서비스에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공항철도로 공항 가서
아시아나 타고 여행 가세요. 화이팅!
행사장을 돌아다니다가 고등학교 친구를 만났어요. 지금 제 뒤에서 수상하고 있는 기업과 기관들은 대한민국 교육 나눔 문화 확산과 활성화에 많은 기여를 한 기업과 기관들로 칭찬받아 마땅한 훌륭한 기업과 기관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행사장을 돌아다니다가 <laughs> 네, 공항철도 부스로 돌아왔는데요. 기관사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전직 기관사가 하는 기관사 체험. 한번 가보겠습니다. 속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 삼십팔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저기 저기 전차선이 고장났어요.
오!
빨리 멈춰야 해요.
멈추랍니다. 멈추래서 멈췄습니다. 나르가 멈추라고 하네요. 빠르고 편한 공항철도.
아, 안녕하세요. 저는 신일 비즈니스 고등학교 마케팅 디자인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김유림이고요. 저도 저희 학교 협동조합 부스를 홍보하기 위해서 킨텍스 박람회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잠깐 짬이 나서 이제 공항철도 이제 체험 부스에 와서 체험을 해보게 되었는데 뭐 저 같은 경우도 공항철도를 많이 이용하는 편이다 보니까 새로웠고 신기했습니다. 아, 근데 직접 시뮬레이션 같은 것도 해볼 수 있었어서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방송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그냥 되게 잘한다고 해주셔서 <laughs> 네, 승객 여러분, 또 빠르고 편안한 공항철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빠르고 편한 공항철도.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쪽문으로 들어가서 정문으로 나오게 됐는데요. 오늘은 어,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교육기부 박람회에 와서 공항철도 부스도 둘러보고 빠르고 편한 공항철도를 만들기 위해 어떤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떻게 노력해야 될지 다양한 분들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받는 공항철도, 행복 주는 공항철도.